악한 왕들과 선한 왕들, 선택의 결과는?
하브루타 학습법을 기독교 교육에 적용하여 질문과 대답의 형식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질문자와 대답자 역할을 번갈아 맡으며 대화를 통해 성경의 깊은 의미를 발견해 봅시다.
민준아, 오늘은 성경에서 이스라엘 왕국이 어떻게 둘로 나뉘었는지 함께 공부해 볼까?
좋아. 솔로몬 왕이 죽고 나서 나라가 둘로 갈라졌다고 들었어.
맞아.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 백성들이 세금을 좀 낮춰달라고 부탁했는데 르호보암이 어떻게 했는지 알아?
르호보암이 노인들의 조언은 무시하고 젊은 친구들 말만 들었지. 백성들에게 아버지보다 더 무겁게 세금을 매기겠다고 했어.
맞아. 그래서 북쪽 열 개 지파가 우리는 르호보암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겠다고 하면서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웠어. 이렇게 하나였던 나라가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로 갈라졌지.
근데 왜 하나님께서는 나라가 갈라지는 것을 허락하셨을까?
좋은 질문이다. 성경을 보면 솔로몬이 나중에 다른 신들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래. 하나님은 솔로몬의 아들 때 나라를 둘로 나누겠다고 예언하셨어.
아, 그럼 분열된 후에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된 여로보암은 어땠니?
여로보암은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면 마음이 르호보암에게 돌아갈까봐 걱정했어. 그래서 금송아지 두 개를 만들어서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이다라고 말했지.
맞아. 여로보암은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기게 했으니까 악한 왕이었네. 그런데 서연아, 선한 왕과 악한 왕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성경에서는 왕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는지 아니면 악을 행했는지로 평가해. 특히 우상 숭배를 했는지가 중요한 기준이었어.
아, 그렇구나. 그럼 북이스라엘 왕국의 왕들 중에 선한 왕이 있었니?
놀랍게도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모두 악했어. 여로보암부터 시작해서 모든 왕들이 금송아지 우상 숭배를 계속했거든.
정말? 한 명도 선한 왕이 없었다고. 그럼 가장 악했던 왕은 누구였을까요?
아합 왕이 가장 악했던 것 같아. 아합은 이세벨이라는 이방 여인과 결혼해서 바알 신전을 세우고 많은 바알 선지자들을 데려왔어. 심지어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이기도 했지.
맞아. 그래서 엘리야 선지자가 아합 왕과 맞서 싸웠지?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한 이야기가 정말 멋졌어.
맞아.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제물을 태웠잖아. 그리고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했을 때 삼 년 반 만에 비가 내렸어.
서연아, 질문 하나 더 할게. 유다 왕국에는 선한 왕이 있었니?
응, 유다에는 선한 왕들이 몇 명 있었어. 아사왕은 우상들을 제거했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도 선한 왕이었어. 여호사밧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법을 가르치려고 선생님들을 보냈지.
아사왕에 대해 더 알려줄래? 어떤 점이 선했니?
아사왕은 할머니 마아가가 우상을 만들었을 때 비록 가족이었지만 그녀의 태후 자리를 빼앗고 그 우상을 부수어 버렸어.
하나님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지.
와, 정말 용기 있는 결정이었네. 여호사밧은 또 어떤 좋은 일을 했니?
여호사밧은 나라가 위험에 처했을 때 하나님을 의지했어. 큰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백성들과 함께 금식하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적들끼리 서로 싸우게 만드셔서 이스라엘은 싸우지도 않고 이겼어.
그렇구나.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었네. 근데 왜 북이스라엘에는 선한 왕이 없고 유다에는 선한 왕이 있었을까?
유다는 다윗의 자손들이 계속 왕위를 이어갔는데 하나님이 다윗에게 그의 왕위가 영원히 이어질 거라고 약속하셨거든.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셔.
아, 그럼 북이스라엘은 왜 결국 망했니?
북이스라엘은 모든 왕들이 계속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나서 결국 앗수르에게 멸망당했어. 하나님은 오래 참으셨지만 백성들이 계속 우상을 섬기니까 결국 다른 나라에 의해 멸망하게 되었지.
그럼 우리가 이 이야기에서 배울 점은 뭘까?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 왕들이 하나님을 따를 때는 나라가 평화로웠지만 하나님을 떠나면 항상 문제가 생겼어.
맞아. 그리고 지도자가 좋은 결정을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배울 수 있는 것 같아. 르호보암이 처음부터 현명한 결정을 했다면 나라가 갈라지지 않았을 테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언제나 선지자들을 보내서 왕들에게 경고하셨어. 아합 왕에게 엘리야를, 다른 왕들에게도 여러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지만 듣지 않았어.
정말 중요한 점이야. 하나님은 항상 기회를 주시지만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중요한 거구나.
그리고 우리도 매일 선택을 해야 해. 하나님 말씀대로 살 것인지 아니면 다른 것들을 더 중요하게 생각할 것인지. 왕들처럼 우리의 선택도 중요해.
맞아. 우리가 선택할 때마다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일인가? 라고 생각해 봐야겠다. 오늘 함께 공부해서 정말 많이 배운 것 같아, 서연아.
나도 그래. 다음에는 엘리야와 엘리사 선지자에 대해 더 자세히 배워보자.
좋아. 특히 엘리야가 불병거를 타고 하늘로 올라간 이야기가 궁금해.
그래, 다음에 만나서 또 같이 공부하자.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잊지 마세요.